자, 평면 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 누르시고 평면 컷은 J가 되겠습니다. KJ 평면 컷이고요. 물론 이때도 큐브가 편집 가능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고, 자, 엣지 모드 선택했습니다. 지금은 엣지 모드 선택하셔 가지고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드래그를 했어요. 드래그를 했습니다. 드래그를 해서 놨어요. 놓으시게 되면 어떻게 잘렸는가 한 바퀴 돌려볼까요? 씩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됐어요. 지금 제가 드래그 했던 위치가 하나의 면으로 인식을 해서 전체가 다 잘려나갔죠. 그렇지 않나요? 위치를 이렇게 조정도 하실 수 있어요. 방향을 위치로 이렇게 조정해서 면의 위치를 달리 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바퀴 돌려보시면 위치가 다 잘려 나갔네요. 오이. 그래서 원하는 지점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택이 됐네요. KJ입니다. KJ 평면 컷. 여기도 마찬가지 전체 자르기가 있고요. 분리가 있고 A파트 제거, B파트 제거가 있습니다. 전체 자르기는 지금처럼 그냥 잘라지는 거, 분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리 메뉴를 쓰는 것과 같이 그 포인트 자체가 서로 분리되도록 처리하실 수 있는 거. A파트 제거, B파트 제거도 마찬가지 내가 일부분 영역을 제거할 때 쓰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제거, B파트 제거는 아래쪽이 날아가겠죠. 자, 이렇게 제거, 이렇게 쓰여지는 겁니다. 분리도 이렇게 선택해서 분리, 자, 이렇게 분리 메뉴를 써서 따로 떼봤습니다. 그래서 평면, 면을 통해서 잘라준다고 보시면 칼날이 가는 게 아니고 깊숙하게 들어가서 아까 라인 컷 할 때 무한 자르기 할 때처럼, 그죠? 전체적으로 다 잘라줍니다.
그래서 평면컷 사용을 하시게 되면 한쪽에 평면으로 이렇게 자를 때 쓰는 거고, 평면 위치라든지 평면의 회전, offset 이런 것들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이 쓰는 거는 라인 컷하고 loop cut을 많이 쓰게 돼요. 라인 컷에서 옵션만 조금 주시면 평면 컷처럼 또 사용이 가능하죠. 뭐 사용하실 때 단축키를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KK 같은 경우는 line cut, KL 같은 경우는 loop cut, KJ 같은 경우는 평면 컷. 전부 다 K자 양쪽에 똑같이 붙어 있죠. 그죠? 그래서 나이프라고 해서 생각해 놓으시면 빨라요. 나이프, 자른다, 자른다, 나이프, 나이프의 철자는 K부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K 눌러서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내용들 J 평면, K 라인, L 루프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선택 도구 바꾸시려면 스페이스바 누르셔가지고 선택 도구 바꾸시고, 또 자르려면은 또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는 최근에 명령어와 선택 메뉴를, 선택 도구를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게 됩니다. 스페이스바 많이 또 이용하시고, 그래서 평면 컷과 라인 컷과 loop cut에 대해서 봤습니다.